아, 요거 인스타그램에 올려야지.
이거부터. 아니 아니. 오늘 주 아니 아니. 여호 아하 아, 장난해 장난이야. 여기 줘야지.
이거 이거 할 줄 알아 이거?
겁나 야동인 줄 알았어. <laughs> 아, 요즘 인도 사람이 제일 먼저 오네. 아, 여기가 그 유명한 이태리 식당인가 보네.
안녕 안녕.
야, 야, 다니엘. 앉아, 앉아, 앉아.
아, 나 또 이 자리 싫어.
싫어?
계산하는 자리잖아.
거기 앉으면서 계산 안 하잖아, 잘. 아니, 근데 최근에 좋은 소식 있어. 원래 식당에 알베르토가 파트너들 여러 명이 있었는데 이제 좀 정리가 돼서 주가가 <laughs> 알베르토 쪽이 좀 많이 가지게 됐어. 어, 예, 이태리.
뭐야, 형이지?
맞아, 맞아. 오, 아유, 야, 야, 아니, 아니 잠깐만요.
죄송하지만 뭘 찍으시는 거예요?
그, 야, 비정상회담의 그 유세윤 씨 맞아요? <laughs> 야, 야, 드디어 삼오사가 성공했구나.
야,
세윤이가 오다니.
우리 친구지.
야, 아이고 부럽. 아, 고마워. 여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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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여기는 아, 그럼 그럼 그럼.
아니 요즘에 삼오사 너무 잘 나가가지고.
잘, 잘났을 때만 나오시는 거죠?
어, 예전에는 조금 나가기 쪽팔리더라고.
근데 이게 이게 되게 좋은. 아무리 우리 지인하고 안다고 해도 우리가 어느 정도 성공을 해야 초대할 수 있는 권리가 생기잖아. 처음부터 그냥 인맥 찬스 쓰면 안 된다고 생각했었어. 아, 예. 하나 있어요.
와, 안녕하세요. 저희 어떻게 어?
아니
요즘 하시겠어요? 아, 반갑습니다.
아, 요거 인스타그램에 올려야지.
나도 나도 나도.
아, 오늘 대놓고 홍보. 아, 아.
음식은 당연히 세윤이가 홍보하면은 월드스타야.
난리 나지, 난리 나지.
알지? 앤더슨 페이크가 맞팔하고 있어.
맨 처음에는 내가 장난치듯이 노래 따라 부른 걸 보고 본인 스토리에다가 그거 해, 해주고 날 팔로우 했다고 하고. 그래서 내가 계속 봤어. 어? 어? 앤더슨맨? 계속.
어, 너 말도 안 돼, 와.
이야, 이분이 오니까 이 one plus one으로 나오네 이게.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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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야.
마피아 아니에요? 마피아네요.
아이고.
Amico!
<laughs> 아, 역시 역시. 아, 지금
두 번째 출연!
야, 이태리 식당, 식당 온다고 지금.
아, 아, 이탈리아 스타일 약간 삼십 년 전의 스타일.
두 번째 출연이죠.
여러분 두 번째 출연이고
아, 진짜?
삼오사의 첫 번째 연예인, 첫 번째 연예인.
첫 번째 나왔을 때 오징어 게임이 되게 핫 나왔을 때 나왔었어. 이태리 이태리 많이 가보지 않았어요, 그래도?
그 촬영 때문에만 한번 가봤지.
어, 어땠어 그때 이태리?
너무 좋았어. 커피에 술 타 먹고.
맞아, 맞아, 맞아.
커피에 술 타 먹어?
커피에 술 타 먹었어.
이탈리아는 커피 술 따 먹어.
근데 보니까 형이 시경 형이랑 낮술 했는데 끝이 별로 안 좋아 보이던데요?
그건 낮술도 아니었어. 열한 시에 만나서 <laughs> 낮술 컨텐츠를 하고 싶대. 어, 그래. 근데 혹시 조금 무서워서 차에서 내리기 전에 얼른 컨디션을 하나 먹고. <laughs>
반칙했네, 반칙했어.
저는 성시경 형이 한 번도 뵌 적이 없어가지고 겪어보지 못했는데 시경이 형 무서워요? 좀 그런 소리를 들은 것 같기도 하고 그래가지고.
나, 나는 솔직히 우리 엠씨들 쓰면 나 너무 편해가지고.
자기 마음에 안 드는 사람한테는 까칠하고, 넌 약간 그 선상에 있는데.
아.
<laughs> 만나봐야 할 것 같아.
나는 성시경보다 유세윤이 조금 더 어렵다고 생각해, 솔직히.
아, 내가 좀 더.
아니, 내가 한국에 온지 유채됐잖아. 그 이천 년 그때 개콘이 핫했을 때 정말 레전드 개그맨이야. 진짜 뭐 그냥 뭐 뭐 그 짤을 보면 끝도 없어.
지금, 지금도 그래.
약간 되게 불편 팬미팅 같은 느낌이야 지금 형이.
아, 나 깜짝 놀랐던 게 칼진우 한번 나왔잖아요. 우리 그때 광장시장에 갔었는데, 광장시장에 칼국수집에 갔었는데 그 집이 넷플릭스 다큐에 나오는 그 집이에요. 그 이제 어머니한테 말을 거는 거예요. 진짜 너무 잘 봤다고 그거 이러면서. 근데 그냥 거칠은 줄 알았는데 진짜 내용을 다 알고 있는 거예요.
오면서 당연히 우리가 일이 오래 했지만 그래도 한 번 구글에 가서 유세윤 한번 치면은 최근에 뭐가 있는지. 그럼 생일은 구월 십이일.
오, 오.
우리 엄마가 구월 십일일이거든. 약간 이런 거 보면은 머릿속에 하나가 어?
진우는? 진우는?
진우는 지금 잠깐 지금 일단 세윤은 아직 안 끝났어.
나 오는 줄 몰랐죠.
그 저번에 진우 씨를 불렀을 때 너무 말도 안 되는 거 시켰잖아. 사실 오징어 게임 관련해서 막 마스크 쓰이고 막 했는데 미안하니까 좀 좀 잘 대접해 주자.
그러면 오늘 어, 오케이 오케이. 손님이 안 받았 안 받기로 했으니까 그 매니저님 안 나왔고 내가 다 서빙할게요.
근데 와인은 고급 와인이면 뭔가 맛이 달라요?
아니야, 와인이 사실 전 세계적으로 포도 품종이 얼마나 많은지. 근데 또 이제 똑같은 품종이어도 지역에 따라서 맛이 다를 수도 있고, 그리고 어떤 품종은 바로 이 년 후에 먹어도 괜찮고 어떤 품종은 시간이 지날수록 맛이 변해. 그래서 이 빈티지가 중요하지. 오늘 특별한 게스트 나와서 천구백구십삼 년에 만든 와인이 이거 아마 먹기가 쉽지 않아.
여기부터. 아니 아니. 오늘 주 아니 아니. 여호 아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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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장난해 장난이야. 여기 줘야지.
아저씨, 진짜 아저씨다. 아이고, 고맙습니다.
짠, 짠. 반갑습니다.
음. 우와.
맛있어?
와우.
네 시간 전에 열어놨어.
아, 아 그래요?
왜냐면 이렇게 오래된 와인이 삼십 년 되잖아. 열자마자 마시면 식초 마시고.
지금 너무 부러운 게 우리 세윤이 브라더가 실시간으로 찍고 인스타로 올리고 있는데 우리 삼오사담이 두 시간이잖아. 한 시간 럭키인데 하면 안 될까? <laughs> 지금 당나 이게. 아니 집도 그쪽이니까. 그것도 해야지 해야지.
와.
왜냐면 협찬에 다섯 병이 안 나오니까.
야, 이거 대박이다. 이야.
우리 테이블 하나 또 붙일까 브로?
괜찮아요? 게스트분들 입맛에 맞으신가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맛있어요.
너무 좋지요. 예. 완전 우리 친구들 초창기에 비정상회담 했었잖아요. 근데 어때요? 세윤이 형이 보기에 이 사람들이 이렇게나 잘 될 줄 알았어요?
그럼 같이 여행도 가보고 굉장히 그 세계적인 이슈에 대한 토크를 하는데, 아, 그냥 한국말만 잘하는 게 아니라 엄청 똑똑하고 그리고 항상 공부하고 연구하고 이 방송이 아니더라도 뭔가 되게 크게 되겠다는 생각이 들었지.
형도 비정상회담 하고 나서 몸값 올라가지 않았어요?
아, 그럼. 왜냐면 비정상회담이 좀 있어 보이잖아, 프로그램이.
저희는 형 방송을 해본 적은 없고 일반이니까 솔직히 첫 번째 녹화 끝나고 뭘 했는지 몰랐어. 그러니까 느낌도 없고 정신이 하나도 없고 결혼했을 때랑 비슷한 느낌이었어.
삼오사에서 제임스 후퍼랑 같이 만났을 때 자기는 세네 번 녹화하고 호주로 갔었잖아.
맞네.
비정상회담이 이렇게 될 줄하고 알았으면은 안 갔을 거라고 했었어. 근데 제임스가 간 자리에 얘가 들어왔어.
다행히도 다행히도 제임스는 그거 몰랐어. <laughs>
근데 다니엘이랑 럭키 모르겠지만 저는 사실 한국 연예인이랑 친해지기가 쉽지 않아요. 그래도 왜냐면 약간 바쁘잖아요. 그래서 뭔가 먼저 연락하거나 뭐 귀찮게 할까봐 이게 이게 있어 확실히.
아 진짜 나 엄청 많이 하는데 그런 거.
럭키 형 그런 거 전혀 없는데 얘 다 보내. 럭키 형이 뭐 이거 여기 다 보내는데
연락 먼저 한다는 게 내 위치가 낮거나 귀찮은 게 아니라 아이스 브레이킹 누가 언제 할지가 이게 성격에 달려있어. 근데 알베 성격은 그렇고 내 성격은 그런 거야. 예, 이게 누가 맡아주는 거 아니야.
나도 그런 거 사실 잘 못해.
너는 완전 못하지.
어, 난 진짜 못해. <laughs>
나는 진짜 못하고 난 중간이고
상중하잖아요. 예.
그게 한국 사람들이니까 그러는 거지? 그러니까 원래 그쪽 문화는 아니잖아.
아, 한국 사람이라서라기보다 어쨌거나 우리가 일반인이었다가 갑자기 이제 방송하게 됐으니까 나도 어느 정도 미리 알고 있었던 사람들 갑자기 이렇게 만나게 되니까 이제 같은 출연자지만 그래도 약간 연예인 그 느낌이 있어요. 난 쉽게 타가지고.
형 이, 이런 느낌이야. 야 다니엘 우리 집으로 놀러 와. 다니엘 우리 집으로 놀러 오잖아. 그럼 우리 와이프 아 다니엘 와서 아마 밥 먹어 하는데 아 형 우리 집으로 놀러 와요. 형이 왔는데 우리 와이프 우와 유세윤 이런 이런 <laughs> 이렇게
야 이거 이거 너무 맛있다. 이게 뭐야 이거?
쉽게 이해하려면 이탈리아 스타일 페타 치즈라고 보면 돼. 이탈리아 남부랑 그리스랑 비슷한가 봐.
우리 누나가 이스라엘 사람이랑 결혼했거든요. 근데 둘이 만난 데가 이탈리아에서 만났어요. 둘이 이탈리아 유학 갔다가 매형도 이탈리아 이제 거기서 공부했다가 만난 건데, 그래서 둘이 대화는 이탈리아어로 하더라고요.
대박이다.
그럼 진우가 매형이랑 만났을 때 말을 안 하나?
나는 한국, 한국어를 이제 하지. 나는 와이프랑도 이제 와이프가 일본 사람인데 와이프랑도 한국말로 하고.
아티스트야. 원래 옛날에 그 난타 있잖아. 공연 그 출연하신 분이야. 나 진짜 거기 되게 많이 봤.
어, 우리 엄마가 거기 무대에 올라갔어.
우리 엄마도 우리 엄
나도 못 올라갔어.
우리 와이프도 올라왔었어.
미안하긴 하는데 지금 테이블에서 난타 잠깐 볼 수 없어?
사, 살짝만 이렇게 해주면 이렇게 세고 이렇게 줄까?
뭐, 뭐 하나 맡으로 뭐. 뭐, 뭐 필요한 거 있으면 줄게.
손으로 하면 되지. 이거 막 아니 왜냐면은 원래는 난타라는 게 주방 도구로 해서 물건을 치면서 이제 리듬으로 이게 하는 그런 건데 그냥 한국가락으로.
오. 오.
예.
오.
아, 뭐 이런 거. 와, 야. 이렇게 치면서 앞에 외국인 누가 앉아있는 거고 발견하고 야 올라와 올라와. <laughs>
이거 이거 알 줄 알아 이거?
해봐 해봐 뭐야? 야 이게 겁나 야동인 줄 알았어.
어, 십구 금인데 이거?
이거 모자이크 해주세요 이거. 형 이거 모자이크요 이거 모자이크.
이게 한국에 하면 안 돼. 막 멍청아. 이거 한국에 안 돼.
아, 하면 안 돼? 괜찮아. 어, 살짝 수정할게.
옛날에 이거 한국 개, 그 코미디언이 하지 않았어요?
이거 있었어, 이거.
이, 뭐 이게 맛있다 이거잖아요.
나 다 까먹어서 옛날에 다 배웠는데 비정상회담 때.
이런 것도 있어.
체했다.
나는 얘, 얘는 싫다.
아, 진짜.
얘 때문에 소화 안 된다. 소화 안 된다. 럭키랑 얘기하다가 럭키랑 내가 얘는 잠깐 어디 화장실 갔어. 그럼 나는 말 알 수가 없으니까
다니엘, 너 없는 동안에 계속 이렇게 했어. 이거 뭔지 알아?
이게 뭐야?
어, 너 마음에 안 들어.
아, 독일도 클럽이 있어요?
우리, 아. 우리 갔었지, 그때?
갔어.
음, 벨리 마지막 날, 마지막 저녁. 음.
걔 독일 클럽에서 되게 신기한 거 있었는데 걔 미카엘 셰프님이랑 미카엘이랑 뭐 얘기하고 있는데 옆에 어떤 한국 여자 두 명 있었는데 근데 여자 한 명이 한국말로 야 너 라이터 있냐? 근데 미카엘이 알아듣고 뭐 라이터 준 거예요. 근데 그 여자 두 분이 이제 한국 사람이지만 독일에 엄청 오래 살았던 여자인가 봐요. 우리 누군지 다 모르고 야 한국말 알아들어.
그지 말이 안 되지.
그럼 우리는 와 알아듣죠. <laughs> 둘, 와 한국말 어떻게 하냐고 막.
우와. 음. 진우, 진우 둘째 생긴 거 알아?
아니 어디 가서 이렇게 먼저 좀 얘기하지 말라고요. 아 어디 가서 왜 이렇게 내가 말 안 하는데 왜 이렇게
아니, 네가 민망할까봐.
뭘 민망해요. 내 일부러 어련히 어련히 알아서 얘기를 하겠지.
태명 있냐, 태명?
그냥 저희는 태명 뭐 별로 그런 거 없어가지고 만약에 딸이면은 이름도 그냥 소라라고 지을 거거든요. 우미, 우미는 그 바다거든. 만약에 둘째가 딸이면은 소라 해가지고 하늘, 송소라.
촬영하면서 조금 불편했거나 좀 더 알고 싶다라고 생각했던 멤버들 있었어요?
아, 나는 위안이 더 보고 싶은데 위안이랑 자주 가끔 봐? 여기 한번 나왔어.
연락이 끊겼어요.
어, 난 위안이 보고 싶어. 그리워.
항상 우리를 어느 나라 대표, 뭐 독일 대표, 이태리 대표, 우리는 그 나라의 한 사람이지 우리는 그 나라의 대표라는 그게.
아니 나 그, 그 얘기를 난 세훈이 형한테 배웠어. 그때 우리가 네팔 갔을 때 그 번지 점핑 해야 되는데 그때 유부남끼리 뛰지 말자고 해서 세훈이 형이 카메라 보면서 I'm not Korea, I'm Korean 이렇게 가가지고 <laughs> 그 말 세훈이 형한테 배웠어. 나도 사실 속으로 아이가 물론 방송이 뭐 괜찮겠지라고 생각했었는데 혹시라도 일이 생기면 되게 걱정하긴 했었어요. 근데 아침에 우리가 어떤 초등학교 가서 봉사활동하고 왔었어요. 그래서 봉사활동하고 점심 먹고 뛰었는데 죽어도 좋은 일 하나 하고 죽는구나 라고 생각했었지.
아, 자 뉴스 나와 뉴스 나와도 죽었다고 그런 얘기 나왔을 거야. 아침에 봉사활동하고 죽었다.
아니 근데 귀여운 결혼식 이제 앞 다, 다가와 있는데 어, 얼마나 넣어야 될지 고민이네 이게.
원래 축의금 문화가 있나?
아, 외국은 어떻게 돼요?
근데 우리는 한국에 있으니까 한국 문화를 따라가야지.
인도에서는 원래 결혼, 결혼하면은 그 뭐 해줘요?
뭐 선물 주고 축의금 문화 저, 절대 없어.
아, 돈을 안 줘?
제일 선의 없는 게 돈 주는 거야. 그러니까 약간 생각 없이 그냥 돈으로 내가 내가 돈 줄 테니까 알아서 다 해보라고. 그러니까 이게 제일 신뢰가 되고 주는 사람도 있긴 하지만은
결혼식 날에 돈 주는 게 제일 신뢰 없는 일, 신뢰 있는 일이에요. 절대 예의가 없어. 그래서 우리 뭐 하냐면 보통 신랑 신부가 먼저 백화점 같은 데 가서 받고 싶은 거 리스트를 다 적어놔요. 제품 다 골라서 그... 그럼 거기 가서 돈만 내주는 거예요.
사실 한국에서 그 축의금 문화도 원래 십시일반 해가지고 마을에서 결혼잔치 올릴 때 십시일반에서 같이 하는 약간 그런 문화에서 원래 됐는데 이제 약간 좀 어떻게 보면 좀 왜곡됐죠. 이제 그걸로 사회 관계를 약간 재는 느낌으로 조금 결정됐지만 원래는 마을에서 어떤 결혼잔치 올렸을 때는 십시일반에서 그냥.
이제 우리 시간이 얼마, 이게 딱 이 삼오사담이 두 시간만 쓰니까 또 이렇게 바쁘신 분을 오래 우리가 시간 빼면 안 되기 때문에.
난 진우, 진우한테 물어볼 게 있어. 어떤 감독한테 약간 콜, 콜 왔으면 좋겠어? 오. 진짜 약간 이게, 이게 막, 막 꿈이야.
야, 이거 궁금하다, 이거.
어, 이응복 감독님한테 다시 한번 연락이 그쪽에서 콜이 좀 왔으면 좋겠어요. 왜냐면은 일단 미스터 선샤인 때 한번 해봤는데 근데 지리산 때 한번 또 불러주셨었거든요. 성동일 선배님 <laughs> 청년 역할로 그랬는데 요번에 지금 스위트홈을 투를 또 이제 찍고 계시고 있거든요.
스위트홈도 전 세계 이십 개 나라 일 등 먹었어. 되게 유명한.
어, 워낙 좋아하는 감독님이고 같이 했었을 때 되게 배우의 생각을 열어주시더라고요. 어.
아니, 나는 현실적으로 진우가 건강한 이미지도 있고 개인적으로 봉만대 감독님한테 연락이 오면 마무리해야 되는 거 아니야, 그지?
아무튼 두 분 진짜 음, 앞으로 진짜 대단한 활약도 계속 기대하고 진짜 이렇게 모실 수 있어서 나, 나 너무 너무 행복했어요.
아니, 다니엘, 아, 엠씨 다 됐네. 아, 엠씨 다 됐네.
아, 원래 원래 이렇게 마무리는 다니엘이 하는 거야?
아니야, 지금 원래 저랑 다니엘 이렇게 하는데 이 나와주셔서 너무 고맙고.
아, 좋다.
아니, 나는 와이프 있는데 이렇게 와인을 먹을 수 있다는 것만으로도.
잠깐 외출이었네, 외출.
집에서 <laughs> 나올 수 있는 기회였구나.
화려한 외출이었네.
칼진우, 우리 칼국수들 밥 먹었니? 칼국수 먹으러 와요 진짜. 어, 네.
그 자주 따로 보는 사이는 아니지만 봤을 때 불편하지 않고 되게 자연스러운 게 더 친한 사이인 것 같거든. 그래서 이 사이가 영원히 지속되기를.
좋아요, 좋아요.
우리 삼오사 구독자 여러분들, 아, 지금 구독해 주셔서 감사하고요. 절대 구독 취소하지 마세요.
네. 아이고 구독자 여러분 취소 절대 안 돼요. 띠띠리리 띠리리 띠띠 띠띠리리 띠리리.